<laughs> 안녕하십니까. KBS 48기 성우 주예진입니다. 먼저 이렇게 너무 크고 소중한 상을 받게 돼서 정말 실감이 잘 안 나고 많이 떨리는데요. <laughs> KBS에서 전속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게 저한텐 정말 너무 큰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이 배우고 경험하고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좋은 작품을 함께 만들면서 그걸 넘어서서 성우 개개인의 역량을 어떻게 하면 10분 발휘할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 주셨던 너무 멋진 PD님 그리고 감독님, 항상 새로운 작품으로 새로운 시각 열어주셨던 작가님, 그리고 항상 제작 오실 때마다 연기적으로도 많이 알려주시고 생활적인 부분에서도 팁 많이 주셨던 선생님, 선배님들, 생활하면서 참 많은 힘이 됐던 후배님들, 그리고 항상 절 믿어줬던 저희 엄마, 아빠, 그리고 <laughs> 맨날 언니 놀리지만 항상 친구들한테 자랑스럽게 얘기해주는 너무 소중한 동생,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많이 의지하고 사랑하는 저희 48기 동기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의 제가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멋진 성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